먼저 그러면 배우님들 시선 왼쪽을 먼저 바라봐 주시겠어요? 네.
왼쪽?
네. 배우님들의 시선 왼쪽을 먼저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네. 이어서 가운데 바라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오른쪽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이 층에 계신 관객분들 바라봐 주시면서 또 포즈 잡아주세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어, 희준 배우님이 캡틴 코리아니까 어, 홀리 이노센트 하면은 다 같이 파이팅 외치면서 포즈 가운데 보시면서 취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만 크게 외쳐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홀리 이노센트 파이팅! 네. 다음.
네, 마지막으로 이제 사진 찍고 니까 한번 파이팅 포즈 한번 가볼까요?
아, 예.
네, 하나, 둘, 파이팅! 네, 이렇게 저희 포토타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최재웅, 김재한, 정우연, 박희준 배우님께 또 어, 마음속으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늦은 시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작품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조심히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